안녕하세요. 부산 전지역의 부동산을 전문 중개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박수아입니다. 오늘은 양정역 초역세권의 코너 자리에 수익률 높은 상가 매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매물의 투자 포인트는 첫 번째, 양정역 초역세권 큰 도로변에 위치한 입지 좋은 상가입니다. 두 번째, 연수익률이 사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세 번째, 상권 좋은 위치의 코너 자리이고 공실 없이 잘 운영되고 있는 상가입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소개 매물은 지하철 일 호선 양정역 초역세권에 자리한 상가 건물입니다. 큰 도로변에 있고 코너 자리라서 입지가 상당히 좋아 공실 없이 성업 중인 상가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칠 층 건물이고 입점된 업종도 준수하여 관리가 수월하고 수익률 또한 사 퍼센트로 안정적입니다. 총 보증금 이억 팔천백만 원에 월차임 천칠백이십만 원이고 매매 금액은 오십사억입니다. 소개 매물 인근의 양정 자이 더샵 에스케이뷰 약 이천삼백 세대가 이천이십오 년에 준공 예정이라 앞으로의 상권은 더 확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정역 상권을 모르시더라도 해당 매물은 유동인구가 많은 위치라 현장 가서 보시면 정말 마음에 드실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정보는 중개대상물의 표시사항입니다. 고객님의 소중한 물건 접수도 언제든 환영합니다. 유튜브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 원하시는 조건에 맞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